오늘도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28.4도로 밤사이에도 열대 현상이 나타났고요. 한낮에는 33도까지 껑충 오르면서 예년 이맘때보다 5도 이상 높겠습니다. 오늘 늦은 오후까지 비가 오락가락할 텐데요. 더위를 식혀주지 못하고 습도가 더 올라가서 한층 더 무덥게만 느껴지겠습니다. 아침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곳이 있겠고요. 저녁 무렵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30mm 정도입니다. 이어서 자세한 오늘 기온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22도에서 28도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2도에서 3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는 곳이 있겠고요. 한낮 기온 30도에서 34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도 어제와 비슷하거나 2도에서 4도가량 오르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늘 밤까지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아침 기온 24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울릉도 29도, 독도 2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상에서는 오늘 바다 안개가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1.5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 주 중반까지 흐린 날들이 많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또다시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